안녕, 평평입니다. 제가 너무 오랜만이죠. 일단 존맛 닭가슴살 레시피부터 공유하고 시작할게요. 쯔란 좋아하시는 분들 무조건 해드세요. 일단 삶은 닭가슴살 가위로 조사주시고요. 소금 한 티스푼, 간장 한 큰술, 후추 후추 후추, 쯔란 톡톡 3번 넣어주고 유즈콧이 없으면 청양고추 조금. 이렇게 먹으면 고소 담백한 닭가슴살 덮밥 완성. 맛잘알 헬짱이라면 꼭 한번 해먹어보길 바래요. 자, 이제 제가 왜 일주일 만에 돌아왔는지 이야기를 해볼게요. 제가 저번 주부터 로딩에 들어갔거든요. 근데 로딩이 뭐냐? 지방이랑 단백질 양은 그대로 두고 탄수화물 양을 줄여가면서 체지방을 태우는 거예요. 그러면서 주 5회 근력 운동까지 병행해야 합니다. 근데 제가 이게 첫 주이고 식단과 운동에 적응하느라 유튜브까지 할 여력이 없었어요. 그래서 야무지게 찍어두기만 했답니다. 근데 결과가 아주 흥미로우니 다음 영상 기대해도 좋아요. 오늘도 주말이니까 베이킹 해주고 저녁에는 식단에 양파를 곁들여서 먹어줬습니다. 나는 저 속세 음식들이 전혀 탐나지가 않아. 다 먹어줬고요. 이렇게 로딩 전날 마지막 식사를 마쳤습니다. 로딩 전 눈바디 빡빡 체크해줬고요. 이제 확확 변해가는 평평이의 몸 기대해.